드렸고요. 이제 이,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요, 삼 장, 사 장, 오 장, 육 장, 칠 장, 팔 장, 구 장, 십 장, 십일 장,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까지는 이게 없으면 안 돼. 가다 보면 문제가 와. 이게 무슨 뜻일까? 그럴 때 이리 돌아오면 답이 나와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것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다 집어넣어야 돼. 계시록 공부하시려면. 네. 저는 계시록을 이 나이에 아직 머릿속에 다 집어넣어 버렸어요. <laughs> 그런데 놀라운 것은, 나도 놀라운 것은, 옛날에 목회할 때 한 오백 구절에서 한 육백 구절을 내가 성구를 알고 있었는데, 이제 은퇴하고 나서 한, 어, 시간이 얼마 지나서 내가 그걸 암기를 해보려니까 열 개도 생각이 안 나. 이제 이게 세포가 다 죽잖아요. 열 개도 생각 안 나. 그런데 내가 계시록을 전체를 암기를 한다? 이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도와주시니까 되더라니까. 그분이 함께 하니까 되더라니까. 다 집어넣어버렸어요. 나중에 이제 제가 한 번 더 특강을 하면은 그 비결을, 그 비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이게 나이 많다고 못한다는 거 절대 안 통해. 다 되게 돼 있어요. 나중에 이제 제가 한 번 더 특강을 하게 되면 이제 그 비밀도 다 알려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나이가 많다고, 뭐 환경이 안 좋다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거 이유 대지 마시고, 아까 우리 목사님 정말 아주 은혜로운 말씀 많이 하셨는데 엎드리면 됩니다. 정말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저는 우리 집사람한테 맨날 혼나는 게 하나 있어요. 왜 당신은 기도할 때 우리 애들, 우리 가정, 우리 가족, 우리 앞날 이런 거 위해서 왜 당신은 기도 안 하냐? 맨날 그게 제가 욕을 먹어요. 평생을 제가 그렇게 욕을 먹었어. 그래. 이제 어느 날 제가 이 얘기를 했어요. 여보, 나를 위해서 복 달라고, 나를 위해서 잘 살게 해달라고, 나를 위해서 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야, 여보. 어? 그래서 나는 지금까지 자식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나는 기도 안 합니다. 차라리 그 시간에 주의 나라를 위해서, 이민족을 위해서, 우리 이웃을 위해서, 정말 아픈, 아프고 병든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 그렇게 기도해 왔거든요. 그런데 보세요.
나한테만 달라고 기도 안 해도 하나님이 때를 따라 다 우리 아이들 다 앞길에 동행해서 다 아름답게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거 마치고 나면 빨리 우리 딸 사업장에 가야 돼. 왜냐하면 지금 저 유럽에다가 화장품을 수출하는데 지금 한 십오 년째 하고 있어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이 많았는데 이번에 또 아마 좀 물건이 아마 오다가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물건 들어오니까 아빠 끝나는 대로 집에 와야 돼. 물건 받을 사람이 없다고 그러는데 뭐 개인적으로 얘기해서 죄송합니다만, 하나님이 내가 막 욕심으로 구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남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측은히 여기셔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주십니다. 예. 너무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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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거는요 교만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요즘은 마음을 조금 바꿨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이 이 하늘나라를 위해서 또 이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 이웃에 참 고통받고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사역을 간다 하면은 우리 목사님 앞에 강의하신 목사님처럼 다 때를 따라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요즘도 그냥 하루하루가 행복하고 감사해요. 예. 여기 저 우리 이균재 목사님 제 신학교 동기예요. 동기인데 뭐 저를 다 거울처럼 보고 있잖아요. 음. 제가 여기서 거짓말하면 바로 그냥 바로 그냥 이거 막 이거 하면 바로 그냥 다 탈락. 음. 그 전에 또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 정말 진실만 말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은 바 사명을 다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헌신하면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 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저희들을 귀한 자리에 불러주시고 함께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같이 하고 힘을 다해서 진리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생애 끝날 때까지 음성으로 들려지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앞길을 환하게 비춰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통하여 당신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악한 원수마귀 사단이 아무리 우리 앞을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물러, 물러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열강해 주신 우리 유시갑 교수님에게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분간 쉬셨다가 우리 다음 박영애 교수님 강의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몸도 좀 움직이시고 입도 이렇게 좀 돌리시고 기지개도 펴시고 발목도 이렇게 돌리시고 발목도 이렇게 엉덩이도 이렇게 한번 돌리시고 어깨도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예. 화장 고치시고 화장 고치시고.
죄송합니다. 먼저 가게 돼서 열심히 예, 시간 들어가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목사님. 나영수 명함 오늘 처음이라. 아, 받았어요? 예.
들어가세요, 교수님.
네. 네.
난 천천히 다리가 아팠어요. 다리가.